이쪽으로 와주시겠습니까? 네. 제 옆으로 다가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밑으로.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애국당 대변인 유한진입니다. 2018년 대한애국당 시도당 위원장 선거 후보자 중 오늘은 경남도당 정재윤 후보자님을 모셨습니다. 당원분들께 인사해 주십시오. 간단하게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제가 이 중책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자 하는 제 마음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말씀 감사합니다. 먼저 진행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 정견 발표에 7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 다음에 경남도당은 단독 후보인 관계로 상호 질의 없이 주제에 따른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3분을 드리며 이어서 맺은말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후보님의 개인 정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7분입니다.
네, 본인은 가난한 집안 어부의 자녀로 태어나 가난과 굶주림의 동시대 상황에서 진학의 꿈을 접을 수밖에 없어 어린 나이에 가난과의 싸움은 새마을 운동의 노래에 발맞추어 새벽종이 울는 대로 시작되었고, 다행히 어릴 때부터 기독교인이 되어 현재 장로로서 근속 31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 바탕 위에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회생활에 충실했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승만, 박정희, 박근혜 대통령 영도의 시대에 함께했던 동시대의 사람으로서 작금의 시국이 위중함을 직시하여 자유대한민국 수호와 부당하게 탄핵된 박근혜 대통령 구출에의 제물로 이 몸 이 한 몸 바치고자 이 길에 발을 딛게 되었습니다. 제가 만약 도당위원장이 된다고 하면 첫째로 미조직된 도내 시군을 조직 정비하여 명실상부한 도당 체제를 갖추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집행부를 내실있게 조직하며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게 하여 활력 넘치는 도당이 되도록 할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당원 전체가 화합하여 적극 참여할 수 있는 분위기 조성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도당 내에는 도당 밖에 있는 그런 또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도 함께 끌어안아서 하나가 되게 만들어서 화합하는 우리 도당, 하나가 되는 일심동체의 도당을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네 번째로 천만인 서명운동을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 활성화시키고자 합니다. 다섯 번째로 중앙당과의 상호 소통과 지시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로 총선을 대비한 실질적인 준비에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대책 마련에 심혈을 기울이고자 합니다.
그래서 중앙당의 당헌 당규와 5대 강령에 의거하여 전국의 시도당 중에 가장 모범적인 도당이 될 수 있도록 매사에 만전을 기하고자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답변 시간은 3분입니다. 대한민국 보수우파의 정체성은 무엇이고 대한애국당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익히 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보수파의 정체성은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이어지는 그 전통이 바로 보수우파의 그 정체의 그 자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애국당의 정체성은 여기에 함께하는, 여기 사상과 이념을 함께하는 그런 보수우파의 정당으로 시장 경제를 기반으로 하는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 자체를 그대로 받아들여 인정하며 그 자체로 밀고 나가는 그런 바탕 위에 세워진 그런 대한애국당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대한 후보자님의 생각과 박근혜 대통령님 석방을 위한 후보자님의 방안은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은 불법 탄핵입니다. 국회에서 탄핵, 또 법원에서 기소, 또 헌재에서 파면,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원래 그 자체에 대한 법이 없습니다. 근데 이걸 억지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한 법 자체에 없는 기획된 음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이 필요 없이 이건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구출에 대한 대안에서는 지금 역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각 정당에서 유일하게 대한애국당만이 그 대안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민초들이 이제 태극기를 들고 아스팔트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민초들의 힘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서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이 거꾸로 가고 있는, 미쳐 돌아가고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분명 우리 민초들이 태극기 애국동지들의 힘으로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리라 저는 확신하고 곧 이런 결과가 나타나리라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조만간 이 일들이 현실로 나타나리라 보아집니다. 그리고 우리 국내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이제 이 분위기가 한껏 무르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이 신속히 이루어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똘똘 뭉쳐서 우리는 이 일을 분명히 이루어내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야 되고 또 이 진실을 밝혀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대한애국당의 시도당 조직 강화 확장 방안에 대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애국당은 무엇보다도 내실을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체계가 바로 잡히고 해서 각 부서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일사불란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소임을 다하고 열심히 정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이 나라를 구하는데 애국당을 우리의 튼튼한 반석 위에 세우는 이 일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모든 것을 다하여서 혼신을 다하여서 죽을 각오로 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분명 그 결과는 나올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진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습니다. 진실은 분명히 밝혀집니다. 빛이 임하는 곳에는 어두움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우리는 이깁니다. 승리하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확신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맺은말 한 분 하고 마치겠습니다. 맺은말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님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33인입니다. 순교하는 마음으로 죽을 각오로 이 몸이 죽어 나라가 산다면 한 이런 마음으로 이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불법 탄핵으로 억울하게 지금 감옥에 있는 박근혜 대통령 구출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그동안에 엄청 수고들 많이 하셨고 힘들었습니다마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열심히 내신다면 기어코 우리가 승리하고 우리가 이길 것입니다. 이 일이 현실로 곧 다가올 것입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다 함께 투쟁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2018년 대한애국당 경남도당 선거 개인정견 및 질의 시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애국당 2018년 경남도당 위원장 선거에 임해주신 후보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시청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일어서서 한번 인사.
끝났습니다. 그거 안 합니까? 7시부터 질의토론하면 질의응답 한다고 그랬는데 다 이게서 다 끝난 거예요. 다 끝났어요, 전부 다.
네. <laughs>
아, 뭐가 더 준비하신 게 있었던 거 아니에요?
준비한 거 있으세요? 또?
예?
다른 거 준비한 거 있으셨어요?
아니.